황영웅의 본명은 그의 할머니께서 지어주신 이름으로 그 이름에는 가족의 애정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인 그는 올해로 서른 살이 되었으며 경상남도 울산시 출신으로 가족 구성원으로는 부모님과 남동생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황영웅은 가수가 되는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위의 모습은 이미 그 시절부터 특별함을 예고했었죠. 하지만 가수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반대로 인해 그는 일찍이 자신의 꿈을 접고 일반 회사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가슴속 꿈은 결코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의 마음속에 불타오르는 가수의 열정은 여전했습니다. 결국 그는 아버지를 설득해 가요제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는 무려 네 차례의 가요제에 참가하며 자신의 꿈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울산 옹기축제의 일환으로 열린 글로벌 옹기가요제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고복수 가요제에서도 대상을 거머쥐었죠. 아마추어와 프로 가수의 경계에 서 있던 그는 연이은 지역 가요제에서의 우승으로 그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고복수 가요제에서의 승리는 매우 의미가 깊었습니다. 이십사 회 이후 칠 년 만에 울산 출신으로 대상을 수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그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에게 있어 가요제에서의 대상 수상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전폭적인 지원이었습니다. 대상 수상 이후 그동안 가수의 길을 반대하던 아버지가 마음을 바꾸어 그를 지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황영웅에게 있어 가장 큰 성취이자 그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황영웅은 결국 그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말을 기점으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형 스피커를 구입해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 혼자 연습하면서 음악의 기초부터 다시 다졌습니다. 그는 음악 트레이닝과 기본적인 교육에 집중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황영웅은 어머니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스물세 살에 결혼해서 제가 유치원에 다닐 즈음 아이엠에프로 인해 아버지가 다니던 직장이 부도가 나자 가장의 역할을 하셨어요. 그때부터 엄마는 우리 가족을 위해 헌신하셨죠. 그는 또한 어머니의 강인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엄마는 만약 강해지지 않으면 아이들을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너희는 내 자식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어. 그래서 나는 강해져야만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어머니는 대장부처럼 우리를 키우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수 황영웅은 그의 출연료에 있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의 출연료는 약 이천팔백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음악계에서 이룬 성공과 인기의 척도를 나타내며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적 영향력을 반영하는 수치입니다. 황영웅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전시키며 더 높은 수준의 예술적 성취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적인 성공 또한 그가 그동안 보여준 노력과 열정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황영웅의 가을, 그리움 일월 네티즌 어워즈 음반대상 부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기준 이 앨범은 팔만 구백칠십사 표를 얻으며 이십사 점 팔 퍼센트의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의 음악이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음을 의미하며 그의 예술적 가치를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황영웅의 첫 번째 미니 앨범 가을, 그리움은 지난해 시월에 발매되었습니다. 이 앨범은 어머니, 연인, 지나간 시절, 잊지 못할 추억 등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다양한 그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가을이라는 계절의 감성을 배경으로 하여 각자의 그리움을 떠올려보길 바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가을, 그리움은 총 여섯 곡의 트로트로 구성된 정통 트로트 앨범입니다. 황영웅은 장르를 넘나드는 다양한 젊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정통 트로트의 명맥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이 앨범을 통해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으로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가수 황영웅의 매력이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커버곡 망모, 원곡 나훈아 가 놀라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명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지난해 시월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 황영웅 티비를 통해 공개된 이 노래는 일월 이십사일 현재 무려 이백삼십만 칠천삼백오십 회의 조회수를 넘어섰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황영웅이 가진 독보적인 예술적 감성과 대중과의 깊은 연결을 보여준다. 이 흑백 영상에서 황영웅은 그만의 깊은 감성과 따뜻한 목소리로 망모를 열창한다. 이 영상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시청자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닿는 감동적인 여정이다. 팬들은 이 영상을 보고 심금을 울립니다. 너무 좋아요. 트롯팝의 트롯 황제, 들을수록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등 깊은 감동을 표현했다. 황영웅은 작년 시월 총 여섯 곡이 수록된 첫 번째 미니 앨범 가을, 그리움을 발매하며 화려하게 복귀했다. 이 앨범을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폭과 깊이를 보여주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그리고 그는 이후 경기도 고양부터 부산까지 전국 팬 콘서트를 펼치며 팬들과 직접 만나 그들의 사랑에 보답했다. 황영웅, 한국의 트로트 가수. 그는 데뷔 이래 처음으로 전국을 순회하는 팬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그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다. 이번 콘서트 겨울 우리 함께는 황영웅에게 있어서 단순한 공연이 아닌 그와 그의 팬들 간의 소통과 감사의 장이었다. 황영웅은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들을 쌓았다. 그는 팬카페에 남긴 글에서 열두 번의 공연 동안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춤을 췄음에도 불구하고 각 공연이 주는 다른 느낌과 의미가 있었다 고 회상했다. 이는 황영웅이 각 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각 공연을 독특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는지를 보여준다. 또한 그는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자 시작한 콘서트였지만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받았다며 팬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다. 이러한 말은 황영웅이 팬들과의 관계에서 얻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감사의 마음을 잘 드러낸다. 콘서트 기간 동안 황영웅은 다양한 이벤트와 특별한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패션왕, 이벤트, 팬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담은 코너 등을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깊게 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예술가임을 보여준다. 황영웅은 이번 콘서트의 성공에 힘입어 오는 사월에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다. 그는 팬 여러분을 생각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콘서트를 준비하겠다 며 꽃피는 사월에 다시 만나자 고 전했다. 이 말은 그의 팬들에 대한 지속적인 사랑과 약속을 나타내며 그들과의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만든다. 황영웅의 이러한 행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예술가라는 것을 증명한다. 여기서 이번 비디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